신선한 생새우가 오늘은 가득 나왔네요. 아, 여러분 보시나요? 소래포구 난전시장에 이렇게 사이즈가 큰 문어가 가득 나왔습니다. 이게 신선한 꽃게가 가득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유튜브 방랑자입니다. 오늘은 소래포구 난전어시장을 찾았습니다. 오늘 좀 일찍 와봤는데요. 오랜만에 소래포구 난전어시장 온 만큼 가격 정보 담아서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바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생새우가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이야, 생새우 보시죠. 이렇게 신선한 생새우가 오늘은 가득 나왔네요. 아, 생새우, 멸치. 혹시 가격 좀 여쭤봐도 될까요?
사만 원이요.
키로예요?
네.
아, 아, 살은 거 오만 원.
다른 건 오만 원. 멸치는 사 킬로그램 이만 원.
사 킬로그램 이만 원이요? 자, 살아있는 건 오만 원, 그리고 어, 이렇게 죽어있는 건 키로에 사만 원씩에 판매하고, 멸치는 이만 원씩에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아, 이전에 생새우가 많이 없어가지고 구매를 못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오늘 이렇게 신선한 생새우가 가득 나와가지고 일찍 오시면 신선한 새우를 구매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야, 이거 완전 새하얗다. 여러분 보시죠. 이렇게 신선한 생새우가 지금 가득 나와 있고, 가격대는 거의 비슷한 것 같습니다. 키로에 사만 원에서 오만 원씩에 지금 판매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장님, 새우 제일 싸게 사려면 얼마에 살 수 있어요?
잡어 잡어 이런 거.
아, 잡어요?
아, 잡어 여러 가지 막 섞여 있는 거.
아, 저런 건 얼마씩이에요?
그건 키로에 이만 원.
이만 원.
네.
아, 자, 이렇게 생새우를 판매하고 있는데, 섞여 있는 새우 같은 경우에는 키로에 이만 원씩에 판매를 하고 있고, 나머지 거는 키로에 사만 원씩에 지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십일월 이십오일 아침 일찍 이렇게 생새우를 구매하러 오신 분들이 조금, 조금씩 있으시고요. 한 키로에 한 사만 원 정도면 구매할 수 있고, 그리고 섞여 있는 새우 같은 키로에 이만 원씩 이렇게 판매하고 있다는 정보 안내해 드립니다. 자, 아침 이른 시간이다 보니까 손님들은 많이 없고요. 그래도 이렇게 오늘 다양한 수산물들이 나와 있습니다. 방대, 어, 물때가 좋지 않다 보니까 각종 생물 활어 위주는 보이지 않고요. 이렇게 오늘은 생새우 위주로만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다는 정보를 안내해 드립니다. 그래서 새우 필요하신 분들은 오늘 소래포구 난전어시장 오시면 이렇게 신선한 새우를 구매할 수 있으니까 이런 정보를 놓치면 안 되겠습니다. 오늘은 진짜 새우가 가득 나왔네요. 아, 여기 횟감도 있다. 방어, 꽃게, 여러분 보시면 갑오징어가 완전 횟감입니다. 아, 이런 건 사장님 얼마씩이에요?
살아있는 거 살아있는 거. 오만 원이요. 살아있는 거 살아있는 거요.
아, 아, 어, 살아있구나.
갑오징어. 이거는 살아있잖아요. 이걸 봐야지. 이거 다 지금 다 살아있잖아.
야, 이렇게 사이즈 큰데
지금 다 냉동이잖아요. 이거 다 살아있잖아요. 만 원만 해, 만 원.
한 바구니에 오만 원씩 판매하고, 장대도 만 원씩.
대시. 오징어도 다 살아있어요.
어,
이거 없어요. 이거 봐봐.
허허, 금방 들어왔나 보다. 자, 여러분 보이시죠? 이렇게 신선한 장대부터 갑오징어까지 다양하게 지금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갑오징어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소래포구 난전 어시장 오시면 신선한 갑오징어를 구매할 수 있다는 정보를 안내해 드립니다. 자, 저렇게 많은 장대도 한 바구니 가득에 단돈 만 원씩.
하얘, 여기 하얘.
이 소래포구 오시면 이렇게 신선한 수산물들은 즉석에서 구매할 수 있으니까 이런 정보를 잘 놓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저렇게 가득에 단돈 만 원. 갑오징어 좋아하시는 분들은 지금 한 바구니 가득에 오만 원씩에 판매하고 있으니까 구매하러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생물은 대부분 갑오징어가 지금 많이 나와 있습니다. 사이즈가 거의 이십 센티미터 이상 되는 큰 사이즈의 갑오징어를 판매하고 있고요. 이렇게 수산물들이 많지는 않지만 이렇게 다양하게 장대부터 간재미 뭐 이런 거 위주로 많이 나와 있네요. 야, 집집마다 갑오징어가 가득하네요. 새우 좋다. 오늘 이렇게 소래포구 난전시장 오시면 이게 살아있는 새우를 즉석에서 구매할 수 있으니까 이런 정보를 놓치시면 안 되고, 안 되겠습니다. 자, 보시죠 여러분들, 살아있습니다. 살아서 이렇게 팔딱팔딱 움직이는 거 보시죠? 이렇게 오늘은 생새우를 판매를 하고 있다는 정보를 안내해 드립니다. 다른 것보다 네, 어, 새우가 오늘 많이 나왔네요. 아, 다 살아있다. 이전에 새우 많이 안 잡혀서 올랐는데 오늘은 좀 어떤가요?
오늘은 그래도 조금 양이 토요일보다는 조금 있어요.
네. 아, 그래요? 아, 그래서 새우 가격은 얼마씩 가죠, 사장님?
새우 사, 요런 거는 키로에 사만 원.
사만 원. 아, 아, 그렇군요.
오늘은 다 키로에 사만 원씩.
자, 오늘 소래, 소래포구 난전시장에 오시면 생새우를 키로에 사만 원씩에 판매하고 있다는 정보를 안내해 드립니다. 아, 집집마다 새우가 가득 나왔습니다. 아마 이번 주는 생새우가 많이 나와서 생새우 필요하신 분들은 소래포구 난전시장 오시면 새우를 구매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직 김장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이렇게 새우, 새우 소래포구 오셔서 신선한 새우를 구매할 수 좋을 것 같습니다. 와, 간잼 이런 것도 거의 일, 이만 원이면 구매할 수 있고요. 아, 집집마다 뭐 생새우로 가득하네요. 보시죠 여러분들. 와,
새우젓이 뭐예요?
어, 김장, 김장용 새우 구매하실 분들은 생새우를 구매하러 오시면 좋을 것 같고, 거의 새우가 산처럼 쌓였으니까 구매하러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소래포구 난전시장에 제가 오랜만에 와서 새우 정보를 안내해드리고요. 야, 아직까지 꽃게가 이렇게 나와 있네요. 꽃게, 쭈꾸미 뭐 다양하게 지금 수산물을 판매를 하고 있고요. 우럭, 박하지 뭐 다양하게 지금 판매를 하고 있다는 정보를 안내해드리고요. 이렇게 지금 보고 계신 거 섞여 있는 게 같은 경우는 키로에 이만 원씩이고, 좀 상태가 좋은 A급 새우들은 일 킬로그램에 사만 원씩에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혹시나 김장 아직 못하신 분들은 구매하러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돌게, 이게 신선한 돌게가 키로에 오천 원씩에 오늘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랜만에 이렇게 소래포구 난전시장 제가 왔는데 여전히 난전시장에서는 직거래를 이렇게 현지 판매를 하니까 이런 점들이 굉장히 좋은 정보 같습니다. 와, 소라가 키로에 오천 원씩입니다. 과자값보다 더 저렴한 것 같네요. 난전시장 오시면 다양한 수산물들이 있고 자주 촬영하지 못하지만 그래도 가끔씩 이렇게 와서 정보를 안내해 드릴 테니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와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꽃게 보시죠 여러분들. 꽃게가 이제 아직도 꽃게가 나오고 있고요. 꽃게는 오늘 얼마씩이에요? 만 원씩이요? 아, 여러분들 이 신선한 꽃게가 키로에 만 원씩에 좋은 가격에 판매하고 있으니까 이 영상도 마찬가지로 제가 바로 준비해서 업로드해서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정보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꽃게 가격 키로에 만 원씩이라는 정보를 안내, 안내해 드립니다. 갑오징어, 자연산 대하, 꽃게 뭐 다양하게 있네요. 아, 꽃게. 이왕이면 이렇게 신선한 꽃게를 구매해서 드시는 거 적극 추천드립니다. 보시죠 여러분들, 이렇게 저울도 빵빵하게 잘 주시고 이런 것들 여러분 놓치시면 안 되겠고요. 뭐 갑오징어, 간재미, 선어수산물도 많이 나와 있고요. 야, 이게 문어 아닌가? 네, 문어예요. 야, 서해 문어가 나오네요. 와, <laughs> 이렇게 신선한 문어가 오늘 서해에도 나와 있다는 정보를 안내해드립니다. 와, 문어는 얼마씩이에요?
요거는 오만 원, 요거는 칠만 원.
네. 아, 오만 원, 칠만 원이요? 거의 삼 킬로그램 이상 되는 건데 오만 원, 칠만 원씩에 오늘 문어를 판매를 하고 있고, 많은 양은 많지 않으니까 혹시 문어 필요하신 분들은 오늘 소래포구 난전시장에 오시면 문어를 구매할 수 있는 정보를 안내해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시면 이렇게 생새우가 많이 나와 있으니까 어, 김장 아직 못하신 분들은 생새우 구매하러 오셔서 소래포구 난전시장에서 어, 김장 준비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소라가 산처럼 쌓여있네요. 야, 이런 거 소라 삶아가지고 데쳐서 술안주 하면 진짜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보시죠. 아, 소라. 야, 굉장하네요. 갑오징어, 졸복. 야, 이런 거는 완전 진짜 횟감이다. 보시죠, 여러분들. 한 바구니에 대부분 삼만 원에서 오만 원씩에 판매를 하고 있어가지고 필요하신 분들은 소래포구 난전시장으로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새우 나오네요, 이제. 아, 그쵸.
새우 이제 끝나가도 됐죠.
어, 오늘 가격대는 어떻게 되죠?
사만 원이에요.
키로에 사만 원이요? 아, 자, 지금 이렇게 오늘 새우가 이렇게 살아있고, 살아있는 새우를 즉석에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아, 아, 덜 사는 건 삼만 원.
좀 덜 사는 건 삼만 원.
그래, 이전보다 가격이 좀 내렸네요.
내렸어요.
어, 그래, 다행이다. 아직 김장 못 하신 분들은 여기 소래포구 난전시장에 오셔서 여기 노란 모자 쓰신 사장님께 오시면 이렇게 키로에 삼만 원에서 사만 원씩의 생새우를 판매를 하고 있다 정보를 안내해 드리고요. 지금 소래포구 난전시장 이번 주에는 새우가 굉장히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새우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소래포구 난전시장으로 구매하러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시는 것처럼 이렇게 소래포구 난전시장에 오시면 각종 다양한 선어 수산물부터 소라, 생새우까지 다양하게 판매를 하고 있고요.
이거는 없어. 다 깡에 넣어버리지. 이거 만 오천 원.
어, 오늘 소래포구 난전어시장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안 돼.
바로 편집해서 구독자 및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정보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